아우슈비츠 수용소 벽면에 어떤 사람이 이런 글을 썼습니다. God is nowhere. 하나님은 어디도 계시지 않는다. 이렇게 썼습니다. 절망과 죽음의 고통을 맛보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쓴 것입니다. 근데 그 다음날 누군가가 nowhere에서 W 글씨를 no자 옆으로 붙여놨습니다. God is now here. 하나님은 지금 여기 계시다. 이렇게 바꿔놓은 것입니다. 알파벳 하나 옮긴 것인데 하나님은 어디도 계시지 않는다 해서 하나님은 지금 여기 계시다로 바뀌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관점에서 보는가에 따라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절망과 고통이 될 수도 있고 또 정반대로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심을 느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어떤 처지와 형편에 놓일지라도 긍정적인 관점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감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지난 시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착할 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졌는가를 함께 살피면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에 감사한다, 감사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전에 위험과 왕벌을 가나안 땅에 미리 보내셔서 그들을 평천케 하셨고 그들의 유익을 위해서 가나안 땅을 조금씩, 가나안 족속들을 조금씩 쫓아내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의 경계를 정하시고 이스라엘 힘으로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세밀하게 우리를 구원하시고 만나시고 도우셔서 오늘 우리의 현재에 이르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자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연속 설교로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했던 내용을 살피면서 어떤 감사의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이런 문제를 함께 나눌까 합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세운 교회인데 이 고린도는 사실 우상숭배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풍요가 있었기 때문에 매춘과 음란이 함께 있었던 도시였습니다. 그곳에서 바울이 복음을 증거했을 때 교회는 부흥했지만 핍박과 훼방도 많았습니다. 많은 시련과 역경이 있었을 때 사도행전 18장 9절로 이후에 보면 하나님 환상 중에 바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곳에서 1년 6개월 동안 열심히 복음을 증거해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AD 51년경에 바울은 에베소와 마케도냐 지역으로 전도지를 옮기는 바람에 그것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그 교회를 떠나자마자 교회는 분파와 갈등에 시달렸습니다. 음행과 우상의 제물의 문제, 소송의 문제, 머리에 수건 쓰는 문제, 그리고 은사와 부활을 의심하는 문제, 여러 가지 문제로 교회가 시끄러워지고 심지어는 바울을 배척하는 일까지 생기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신학자들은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두고 고린도 교회는 문제 백화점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여러분, 목회자가 가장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 복음을 전하면서 핍박을 받는 것보다는 교회가 갈등과 그리고 분쟁의 문제가 생길 때 목회자는 피가 마르고 뼈와 살이 타는 고통을 느끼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바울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 문제 해결을 위해서 고린도전서를 기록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장 4절을 보면 아주 특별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랬습니다. 엄청 속썩이고 자기를 배척하고 문제덩어리인 교회를 보면서 그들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너희를 위하여라고 하는 말은 원어를 보면 너희를 인하여라는 뜻이 됩니다. 너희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고백을 한 것입니다. 바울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하나님께 감사했는가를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5절과 6절 말씀을 보겠는데 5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고린도 교회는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 언변이란 말은 말한다, 가르침과 연설을 말하는 것이고 모든 지식은 지식에 대한 이해를 뜻하는 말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두 가지가 풍성했는데 첫째는 말을 많이 했고 잘했어요. 두 번째는 지식이 풍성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에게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말이 많고 지식이 많으면 교회가 평안할까요? 말이 많을까요? 말이 많아집니다. 잘났기 때문에 교만하기 쉽고 말이 많기 때문에 논쟁과 갈등이 훨씬 더 많아진다고 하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분쟁은 말이 적은 사람이나 키가 약한 사람이나 모르는 사람이 일으키는 게 아닙니다.
많이 알면서 말 많고 기가 센 사람이 항상 교회는 말을 만들고 갈등을 만들고 분쟁을 만든다, 그런 얘기예요. 최근에 우리 기독교가 적지 않게 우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동성애 문제입니다. 최근 시청 앞에서 4년째 퀴어 축제를 하고 있는데, 이 퀴어란 말은 본래 기묘하다, 수상하다, 기분이 개운치 않다 그런 뜻인데, 동성애자라든지 성전환자를 비하하면서 시작된 말이 퀴어란 말인데, 지금은 아주 노골적으로 퀴어 축제를 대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드러내기를 부끄러워하고 말을 안 했는데 요즘 나름대로 논리와 주장이 있어요. 성인이 됐으면 성적 결정권은 우리한테 있다. 소수의 성적 권한도 인권이 필요한 거다. 표현의 자유가 있다. 이런 논리를 주장하면서, 그리고 또 진보단체와 인권단체가 지지하면서 이런 문제가 수면 위에 떠오르게 되었어요. 그리고 시장도 진보적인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걸 허락해서 지금 동성애 지지법안이 나오는 등 기독교계와 첨예한 갈등을 빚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마 우리 교단에서도 이런 문제는 독소 조항이 있으니까 개정해달라, 이런 청원을 할 때 여러분에게 아마 사인해달라고 부탁을 할 겁니다. 지금 이것을 반대하는 청와대 청원이 20만이 넘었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아는 게 많아지고 논리가 많아지고 힘이 모아지면 문제도 커진다고 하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말이 많고 지식이 풍성하다 보니까 논쟁과 갈등과 방종으로 이어지고 분기로 이어졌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볼 때, 아유, 저 지긋지긋한 사람들, 그렇게 말도 많고 그렇게 아는 게 많아서 그렇게 내 속을 썩이느냐, 화가 날 텐데 바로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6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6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증거가 견고하게 되었다. 이 견고하다는 말은 확립되었다, 터전을 잘 마련했다는 뜻인데, 그리스도의 증거가 뭘 말하는 겁니까? 그들이 많이 알아요. 말도 많고 궁금한 것도 많고 따지는 것도 많습니다. 이런 논쟁과 이런 말이 많은 것들이 엄밀한 의미에서 신학을 만들고 교리를 만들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증할 수 있도록 터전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감사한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차원에서 보면 그들의 모습이 갈등과 말썽과 화가 나지만 긍정적으로 해석하면 그것이 복음의 변증으로 이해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우리들이 병이 들거나 사업에 실패하거나 어렵고 위기를 만나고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그것이 화가 되고 고통이 되고 불평과 원망이 될 수 있지만 긍정적인 눈으로 보면 그것 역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조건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다윗은 사울왕 때문에 도망다녔습니다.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서 블레셋 땅으로 망명을 합니다. 사무엘상 21장에 보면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에게 가서 몸을 맡기는데 사울왕의 대적이면 블레셋에게는 유익하리라 생각해서 아기스는 다윗을 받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신하들이 저자는 우리의 골리앗 장군을 죽였던 사람 아닙니까? 조사해봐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소환을 당하게 됩니다. 다윗은 적지에서 죽게 생겼어요. 그런 위기를 맞이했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미친 사람 흉내를 냅니다. 침을 끄적거리고 침을 질질 흘리고 머리를 대문짝에 끄적거리면서 미친 사람 흉내를 내다 보니까 이 아기스 왕이 말합니다. 저 미치광이가 없어서 우리나라에 미치광이 없어서 저런 사람 데려다냐 내보내라. 다윗은 간신히 도망갑니다. 그렇지만 갈 데가 없어요. 그 도망 나오면서 쓴 시가 시편 34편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어떻게 씁니까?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갈 데가 없습니까? 왜 하나님 저한테 이렇게 냉정하십니까? 그리고 이 시련에서 나를 건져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거예요. 근데 34편 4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너희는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랬습니다. 다윗은 도망만 나왔을 뿐입니다. 여전히 갈 데가 없습니다. 사울왕은 죽이려고 합니다. 자기는 고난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뭐가 부족함이 없다는 말입니까? 다 부족한 것밖에 없는데 거기서 어떻게 하나님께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이 나오겠냐 이 말이에요. 다윗은 그걸 경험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주었더니 죽음에서 건졌다는 것을 체험하고 그분만 있으면 나는 부족함이 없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것입니다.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어떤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원망과 불평이 될 수도 있고 정반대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은혜 받는 조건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일본 장애신 미즈노 겐조라고 하는 사람이 초등학교 4학년 때 심한 열병 때문에 척추마비가 돼서 전신마비로 움직일 수가 없게 됐습니다. 아무것도 못 움직여요. 이웃에 있는 기독교인이 성경책을 선물로 줬어요. 근데 읽을 수가 없잖아요. 어머니가 읽어주는데 이 어머니가 읽다가 성경책을 펴놨습니다. 미즈노 겐조가 이렇게 보다가 눈을 깜빡깜빡 하면 그 장은 다 읽었다가 넘겨달라는 뜻입니다. 어머니가 넘겨줍니다. 다 읽다가 눈을 깜빡거리면 또 넘겨주고 이렇게 해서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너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시를 쓰는데 녹음도 안 되고 손으로 쓸 수 없어요. 마비가 됐기 때문에.
어머니가 글씨를 여러 개 써놓고 나무떼기를 짚습니다. 그러면 이 겐조가 눈을 깜빡거리면 그 글자를 갖다가 놓고 그렇게 해서 시를 썼습니다. 그렇게 시 쓴 게 170여 편이었어요. 그 모든 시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장애인이 된 자기 신세를 한탄하는 구절은 한 구절도 없어요. 모든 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시를 썼는데 그 시기 중에 하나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괴롭지 않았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괴롭지 않았으면 이런 시를 못 썼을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생각을 바꾸면 지금 당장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입니다. 부정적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긍정으로 보면 감사할 조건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긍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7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며. 오늘 본문에 보면 너희는 고린도 교인이죠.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다는 말은 고린도 교인들이 풍성한 영적인 은사를 소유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고린도 교인들이 어떤 은사를 가졌는가? 그는 언급이 없어요. 그런데 그 은사를 가지고 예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심이라 그랬어요. 뭘 말하는 것인가? 성서학자들이 연구하고 나온 결론이 뭐냐면 그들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믿음, 구원의 복음이 있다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특정하지는 않지만 부족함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영적 은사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고린도 교인들은 영적 은사를 가지고 예수의 다시 나타나심 재림을 기다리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지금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 가지고 은사를 가지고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 이들이 뭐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싸우고 있는 사람이에요. 분쟁과 분규, 대적 이러면서 우상숭배, 세상의 유혹을 따라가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아주 이중적이에요. 이거 어떻게 해석할 겁니까? 지난번에 우리 총회 재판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 총회 재판국에 한 100여 건의 재판이 올라와 있어요. 1년에 한 60여 건이 올라오는데 몇 년째 해결되지 않는 사건이 많이 있어요. 강남의 어떤 교회가 분규가 생겼어요. 그래서 지하실 주차장에서 예배 드리는 사람이 있고 또 본당에서 예배 드리는 사람이 있는데 지하실에서 있는 분들이 예배 드리는데 나이 드신 분들이 좀 힘드니까 그 계단에 앉아서 드리려고 그러는데 겨울에 밤에 토요일 날 물을 뿌려요. 그래서 얼려놓습니다. 앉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이냐 이겁니다. 근데 그 팀들이 지금은 인원이 많아져가지고 본당으로 올라왔고 그 전에 있던 사람들은 교육관으로 갔어요. 그래서 교육관 예배, 본당 예배가 따로따로 드려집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그것도 교회냐? 예수 믿는 사람들이냐? 이렇게 쉽게 말을 해요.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진짜 아이러니한 건 뭐냐면 그들도 그 안에 예수가 있고 그들도 은사가 있고 그들도 하늘나라를 소망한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고린도 교인이 그랬어요. 그 안에 풍성한 은사가 있어서 예수의 영이 있고 하나님의 은사 속에서 풍성한 은사 속에 살아갑니다. 그런가 동시에 분쟁하고 갈등하고 미워하고 싸우고 우상숭배하고 유혹에 빠지고 이중적인 거예요. 근데 바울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분쟁과 갈등과 대적을 보고 감사하다는 말을 한 게 아니라 너희 안에 있는 구원의 복음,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고 그래서 하나님 사모하는 그 영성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했어요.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고린도 교회가 똑같은 존재예요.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니까 다 경건한 것 같지만 여기도 갈등하고 미워하고 시비하고 그리고 서로 말이 많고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예수의 구원과 복음과 하늘의 소망과 은사가 있지만 동시에 분쟁과 갈등과 대적과 유혹의 인자를 가지고 사는 우리란 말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보고 감사할 것은 약하고 악하고 초라한 나나 너를 보고 원망과 불평하기보다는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영, 그리고 하나님의 은사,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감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조금 더 이해가 안 되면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여러분이 자녀를 볼 때 못마땅한 게 많을 겁니다. 아유, 저 원수, 저 왼수. 경우에 따라서는 가족이나 남편이나 아내가 왼수처럼 보일 때도 있을 거예요. 부모님이나 친척을 볼 때 저런 왼수, 이웃도 왼수, 교인도 왼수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겉으로 드러난 갈등과 그리고 분쟁과 미움, 그것을 보고 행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계신 예수, 그 안에서 은사를 주신 하나님, 그 은사를 통해서 앞으로 이루실 큰 가능성과 그를 통해서 역사하실 하나님의 만지심과 위로하심과 은혜로우심을 보고 감사해라 이 말이에요. 아직 이해가 안 갑니까? 아멘이 적어요. 다시 할까요? 여러분, 우리의 겉사람을 보고는 감사할 조건이 없어도 우리 안에 계신 예수를 보고 예수의 능력과 풍성한 은사를 보고 앞으로 펼치실 하나님의 기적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시라 이 말입니다.
아멘.
미즈노 겐지와 비슷한 얘기인데 재미교포였던 윤석원이라는 사람이 91년에 교통사고로 전신마비가 됐어요. 의식불명으로 4개월 동안 있었어요. 그리고 중환자실에서 6개월 동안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27년째 메릴랜드 주 요양원에서 누워만 있습니다.
성대를 다쳐서 대화를 못합니다. 몸이 마비가 돼서 아무것도 못해요. 근데 2015년 인터넷 미션, 월드 미션 강의를 통해서 목회학 석사에 진학을 했어요. 마비된 몸과 상태에서 찾아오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책을 썼는데 꼼짝할 수 없는 내게 오셔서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27년째 마비된 몸에 갇혀있는 나, 대소변, 이발, 세수, 머리 긁는 것까지 다 누군가 도와줘야 돼요. 이분이 쓴 글에 보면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얼굴에 파리가 앉는 거래요. 뭐 손 꼬리가 있어라도 치지만 이 꼬리도 없는데 마비가 됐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누군가 쫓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 환경 속에서 내 환경을 보고 내 실정을 보면 절망과 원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존귀한 것은 내 안에 예수가 계시고 내 안에 주신 소명과 미래가 있기 때문에 나는 지금 기쁘게 삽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그가 뭐라고 말했냐면 내가 기쁘게 살아야, 나 같은 사람도 기쁘게 살아야 누군가 절망한 사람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그리고 그래서 진정한 가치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선교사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나는 침대 선교를 한다 그랬어요. 참 의미가 있는 말 아닙니까? 가치가 없어요. 아무런 누군가에게 도움 아니면 아무 일도 못하는 무가치한 인생이지만 그 안에는 예수 때문에, 그 안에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때문에, 은사 때문에 그는 스스로 가치 있는 존재라고 말을 했고 내가 살아있는 한 누군가에게 용기와 희망을 줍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우리의 환경과 겉모습보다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분이 주신 은사, 그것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주 오심을 기다리는 것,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 8절과 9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제가 읽겠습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여기서 미쁘시도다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를 불러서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미쁘시다. 이 미쁘다는 말은 예쁘다는 뜻이 아니라 신실하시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를 불러서 예수와 교제케 하시고 그리고 주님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으로 세우신다고 말을 했어요. 8절에 보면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베바이오세라는 단어인데 이건 미래 시제입니다. 앞으로 미래에 이루어질 사실을 나타내는 단어란 말입니다. 지금 고린도 교인들은 갈등과 분쟁과 시비와 혼란 속에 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예수 안에서 주님 안에서 교제하게 하고 그래서 주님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미쁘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 고린도 교인들처럼 약하고 이기적이고 어긋나고 문제를 일으키는 사고뭉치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거나 우리를 끊어버리거나 우리를 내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멘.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은혜 주셔서 이제는 문제가 있는 중에 예수와 교제하게 해서 그들의 양심을 깨우치고 돌이키게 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전에 방송에 나왔던 그런 간증입니다. 어떤 남편이 젊은 여자를 데리고 들어와서 자기 아내한테, 아이들한테 난 이제부터 이 여자랑 살 거다. 알아서 해라. 그리고 난 안방에서 산다. 그리고 그 여자를 데리고 안방에 들어간 거예요. 아내가 얼마나 화가 납니까? 부인 집사님이 기가 막혀서 뭐 이런 여자와 남자가 있나. 분노하고 서럽고 배신의 아픔 때문에 밤새 한 잠도 못 잤대요. 거실 소파에 앉아서 눈물로 밤을 새우고 새벽녘에 저것들 죽이고 나도 죽자 그랬어요. 그리고 아침에 정신 차리고 일어나서 밥을 만들어서 이제 남편과 그 여자를 깨워서 밥 먹으라 그랬어요. 여러분 같으면 밥 먹으라 그러겠습니까? 밥이 어디 있습니까? 밥이. 가만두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밥을 먹으라 그랬어요. 그 여자가 나와갖고는 그 상황을 보고 놀랬습니다. 그 아내에게 무릎을 꿇고 당신 같은 여자는 처음 봅니다. 내가 부끄러워서, 당신 부끄러워서 여기 있을 수 없습니다. 당신 남편 나쁜 여자 남편입니다. 당신 같은 사람을 두고 나 같은 사람 데리고 이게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인이 없는 사이에 도망가 버리고 말았어요. 남편이 나중에 돌이켜서 가정이 회복되었다. 그런 간증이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본질은 이 남자와 여자가 똑같습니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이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기를 비우고 참습니다. 기다립니다. 양심의 눈을 뜨게 하고 그리고 우리를 흠없는 사람으로 살도록 회복시켜준다 이 말이에요.
아멘.
우리는 시련 어려울 때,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은 부지런히 찾습니다. 그런데 그게 끝나고 나면 싹 잊어버려요. 안면 몰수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입장 바꿔서 하나님이라면 그런 인간 가만두겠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끊지 않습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 안에서 계속 교제하게 하시고 살리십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믿음으로 세워지도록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 하나님 미쁘시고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지난 1년 동안 우리가 어떻게 살았습니까? 고린도 교인처럼 은혜 망각하고 잘나고 말이 많고 아는 게 많아서 분쟁과 갈등과 유혹에 빠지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부정적인 면은 보지 않고 긍정적인 면을 보셨어요. 그리고 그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셨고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어찌 감사할 것이 없습니까?
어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같은 인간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만지시고 이끌어주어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데 어찌 감사할 것이 없냐 이 말이에요. 어떤 청년이 잘 나가는 벤처 기업에 응시를 했습니다. 경쟁률이 50대 1이에요. 그런데 가만히 대기실에 있다 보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쟁쟁합니다. SKY 대학을 나오고 그 다음에 다 실력이 있어요. 나는 포기해야 되겠다. 이건 형편없다. 스스로 포기하고 있는데 연락이 와서 학교 통지서가 왔어요. 너무너무 감격스러워서 일을 열심히 하는데 어느 날 어떤 분이 어깨를 툭 치면서 일을 할 만한가? 그러더래요. 그래서 쳐다보니까 자기는 면접했던 이사님이에요. 그래서 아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점심이나 같이 먹자. 그래서 점심을 먹게 됐어요. 근데 이 사람이 물었습니다. 이사님, 제가 아무리 봐도 이 회사에 들어갈 자격이 없는데 어떻게 제가 합격했습니까? 아, 자네 커피 때문에 됐어. 커피라니요? 그랬더니 무슨 얘기냐면 대기실에 있을 때 거기 있는 직원들이 커피를 타서 이렇게 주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냥 홀짝홀짝 마셨는데 이 사람만 감사합니다 이렇게 절하면서 인사하면서 받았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감사한 너밖에 없는데 넌 커피 때문에 된 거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작은 것 때문에 감사했어도 그것 때문에 뽑히게 되는 겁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1년 동안 종합적으로 정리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돌이켜보십시오. 작은 것이 하나라도 감사할 조건이 충분히 있는 겁니다.
아멘.
감사할 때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뽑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안에서 생명과 은사와 하나님의 기쁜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감사와 은혜는 동의어 같아요. 어원이 같아요. 감사함으로 은혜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너무나 큽니다. 구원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만나주시고 인도하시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짓는 수없는 잘못과 허물 때문에 책망하지 않고 긍정적으로 보시면서 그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사와 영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예수와 교제하게 하심으로 하나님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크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 앞에 감사하는 믿음을 갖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손에 뽑혀서 하나님의 풍성한 능력과 은혜 속에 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